이건 아무도 안 물었는데 내가 <laughs> 말해주고 싶은 거야. 아, 이거 너무 중요한데 이걸 어떻게 말해주지? 아, 정말. 이런 건 어디 가서 물어야 하나? 공개상담소에 좀 뭔들로 오십시오. 가르쳐드립니다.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과 어떻게 지내시나요? 가족과 연인과 부부간에 잘 지낸다. 굉장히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얘기죠. 그런데 많은 엄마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. 저 때문이에요. 제 문제인 것 같아요. 그 얘기는 하시는데 정작 그걸 정말 알고 고치면 문제가 해결되는 것 아닐까요? 그런데 해결이 안 되죠. 그 말은 내가 문제라는 건 아는데 뭐가 문제인지, 왜 문제인지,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모르고 계신 경우가 너무 많더라는 거죠. 여러분 스스로와는 어느 만큼 소통하고 사시나요? 내가 나를 좀 아는 것, 내가 나를 좀 느끼는 것, 그래서 내 삶이 어디에 있건 좀 살만하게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고 가치 있는 일입니다. 여러분은 나랑 잘 살고 계신가요? 나랑 잘 산다는 것은 어떤 걸까요? 자, 누구랑 더불어 잘 살아? 직장 동료건 가족이건 내가 사는 이 사람들 때문에 내가 좀 살만하고 훨씬 더 힘이 나는 것 같아. 왜냐하면 저 사람들 나를 좀 이해해 주거든. 저 사람 좀 나를 사랑하는 것 같거든. 저 사람들 때문에 내가 좀 희생해도 될 것 같거든. 뭔가를 주고 받고 하는 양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. 그것처럼 내가 나와 뭔가를 주고 받아서 내가 나를 좀 눈치채고 내가 나를 좀 돌볼 수 있어 산다면 많은 정서적인 문제는 해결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나와 잘 지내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? 다른 말로 나를 눈치채는 방법이 뭘까? 여러분, 눈치챈다는 게 어떤 거세요? 저 사람 약간 지금 힘든 것 같아. 아, 지금 저 사람 너무 화가 나 있어. 눈치채는 거죠. 내가 나를 눈치채는 것도 똑같습니다. 내가 지금 주로 하는 이 생각이 뭔지를 내가 조금 아는 거. 내가 지금 계속하고 있는 이 생각 이거 뭐지? 예, 이것에 대해서 내가 좀 알고 지나가는 거고요. 또 하나는 뭔가 내 안에 끓어넘치는, 예를 들어 짜증이 너무 나 있어. 내가 지금 짜증나 있구나. 내가 왜 이렇게 짜증나 있지? 이것을 눈치채는 걸 의미합니다. 왜냐하면 일단 알아야 처리를 하든 갖다 버리든 뭘 돌보든 뭘 할 수 있잖아요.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내 상태가 어떤지, 내 생각이 어떤 부분에서 내가 그냥 폭 빠져 있는지, 혹은 어떤 기분이 나를 끊임없이 상하게 하고 있는지 눈치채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. 자, 지금 나랑 잘 지내기 위해서 내 생각이 어떤 건지, 그거에 따른 내 감정이 어떤 건지 좀 눈치채고 갑시다. 그게 나랑 잘 지내는데 굉장히 중요한데 보통은 한 개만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어떤 생각에만 사로잡히는 것, 혹은 어떤 그 기분, 정서 하나만이 넘치도록 있는 상태. 외로워, 외로워, 외로워. 나중에는 왜 외로운지 더 나가면요, 외로운 게 뭔지 모른 채 외로움에 물들여 버려서 그걸 내 상태로 그냥, 그런 거 허락하지 마세요. 내 생각 하나에 난 혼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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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도 날 봐주지 않아, 혼자야, 혼자. 나중에는 그래서 어쨌단 말인가의 질문에 대답할 수 없을 만큼 그 혼자라는 에너지로 가득 차서 멈추게 되는 많은 일들이 있거든요. 그런데 어떤 증상까지 오기 전에 내가 내 상태를 눈치채면 뭐 할 수 있나요? 조절할 수 있죠. 내가 내 눈빛을 좀 살펴주는 거예요. 내가 너무 힘 빠졌는데 딴 사람들이, 내가 너무 많은 일인데 딴 사람이 아무도 안 알아줘. 아니야, 아니야, 너 오늘 정말 정말 잘했어. 넌 비싼 커피를 한 잔 마실 자격이 있어. 알아채주는 거죠. 내가 하고 있는 주요한 생각의 색깔을 알고요. 내가 갖게 되는 주요한 핵심적인 어떤 감정의 상태를 아시는 것. 그게 아주 중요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알고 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내가 이런 생각을 너무 많이 사로잡혀 있구나. 내가 이 감정에 너무 휩싸여 있어서 내가 그 다음으로 나가고 있지 못했구나. 생각에는 해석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. 괜찮아. 그럴 수도 있지. 아, 지금은 그걸 할 수 없지만 다음에 할 수 있을 거야. 여러분 맛있는 멜로 이야기하시죠? 네가 지금 이거 바로 하나를 먹을 수 있고 혹은 조금 더 참으면 두 개를 줄 거야. 내 만족을 지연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내가 만족하는 걸 조금 이따 만족할래. 그게 능력이라는 거예요. 일종의 뭐죠? 내 생각들을 내 나름대로 해석하는 거죠. 지금 내가 이걸 당장 먹고 싶은 욕구가 지금 내가 저걸 먹을 수 있어라는 생각과 붙어 있는데 이 생각을 조금 더 나중에 먹으면 더 많이 먹을 수 있어. 그럼 그게 계산상으로 훨씬 더 유익하지 않아? 일종의 해석할 수 있는 능력. 자, 이 능력이 적재적소에 발휘돼야 돼요. 저 사람이 왜 저럴까 당황할 때가 있잖아요. 그보다 사실 더 황당한 것은 내가 왜 이렇지? 라고 생각한 어떤 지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너무 무기력할 때, 내가 너무 지칠 때, 힘들 때, 그리고 스스로도 용서가 안 될 만큼 비난들이 막 내 마음속에서 이미 쏟아질 때 내 생각들을 좀 해석하고 내 감정들을 처리한다는 그 배경에 토당토당, 쓰담쓰담, 괜찮아. 그럴 수 있어. 시간이 지나면 정말 좋아질 거야. 많은 사람들도 이렇게 느낄 거야. 이렇게 스스로와 소통하고 스스로를 좀 인정하고 세워주는 것. 다른 사람이 인정해주고 칭찬하고 찬사를 주는 것을 바라기 전에 내가 나 스스로를 좀 귀하게 여기는 것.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는 능력. 그것이 자존감의 시작입니다. 자존감 높은 사람 멋있죠. 뭔가 해내는 그 모습도 상당히 나쁘지 않죠. 자존감을 높이는 가장 중요한 시작은 내가 나를 세워주고 내가 나를 살려주고 나랑 잘 지내는 것. 거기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내 생각을 좀 해석해 줄 수 있고, 이 양이 많아서 쌓이기 전에 내 감정을 좀 처리해 줄 수 있으면 사실 나랑 잘 지는 데는 완빵입니다.